우리는 어떻게 만났을까요?
돈 빌린 사람이 돈 빌려준 사람보다 속 편하게 산다니까. 내가 뭐 기, 기름이 천 남아 돌아서 집에까지 왔겠어?
오면 뛰어내릴 거야.
너 요새 돈 없지? 그리고 너 꿈이라도 있어?
왜 자꾸 멀쩡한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그만 다니라고 하세요? 그럼 어디가 멀쩡한 데인데요? 회사? 공무원? 어차피 다 똑같아요. 다 포장만 그럴듯한 거지 다 자기 잘 먹고 잘 살려고 일하는 거지 누구 위해서 일하는 거 그런 거 아니잖아요.
정말로 죄송...
동료, 팀워크 뭐 이런 건 네 머릿속에 없지. 넌 너밖에 모르잖아.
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?
죄송합니다.
원래 그렇게 말과 행동이 다른 스타일이에요? 표리부동 스타일?
야,
너 조심해. 아! 흐르는 물길을 막으면 다른 물길이 생기는 것처럼 시간이 다른 쪽으로 흐르겠죠?
제발 좀 내 인생의 최악이란 걸 알려주지 말라고요. 그래서 철들면서부터는 가만히 누워있어 본 적이 없어.
딴 사람은 몰라도 난 알지. 저 고생 많이 한 거.
아니 아무리 사정 있어도 그렇지 이거 아니잖아. 나 언제까지 이걸 모른 척 해야 되나? 이 연극을 언제 끝내야 되나?
나 실망 안 해요. 해내면 잘해줘서 고맙고 못 해내도 애써줘서 고마운데 왜 실망을 하겠어요? 그러니까 내가 응원하는 거 싫어하지 마요. 그래도 네 운명은 나야.
동네 주민인 줄 몰랐네요. 자주 봐요.
왜요?
앞으로 딱 한 달만 나 만나봐. 그러면서 남자로서 매력이 있나, 남자친구로서는 어떤가, 써먹을 만한가 충분히 체험해보고 반품할지 어떨지 결정하라고.
이러면 나 또 착각하는데?
그걸 어떻게 설명하냐? 좋은데 이유가 어딨어. 좋으니까 좋은 거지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옛날부터 좋아한 거 맞아. 첫사랑이야, 네가.
무슨 허세를 저렇게 일관성 없이 떨어. 치, 멋있게.
야, 니 마누라라며.
아니요?
어, 맞아.